나왔어요. 대상 토지. 그럼 첫 번째가 새로이 조성된 토지가 뭐예요? 또 이제 공유수면을 매립했겠지. 두 번째가 미등록 토지를 발견했을 때. 뭐 이건 뭐 굳이 외우실 필요 없고, 그것을 읽어주세요. 신규 등록은 신청 의무기한이 얼마? 60일에 의무기한이 있다. 그게 나와야지. 60일 줄 그어주시고, 신청 의무에서 서류 파트에서 하나 볼게요. 옆에 가서 29페이지 니은번에 줄 그어주세요. 소유권에 관한 서류. 이렇게. 제목만. 소유권에 관한 서류. 뭔가 하면 신규 등록은 장부를 처음 만들죠. 그럼 신규 등록을 신청하는 사람은 자기가 소유자임을 증명해야죠. 크게 묶어서 이렇게 하세요. 신규 등록을 신청할 때 소유권에 관한 서류는 제출한다. 네 개를 외우실 필요는 없고. 됐고. 자, 그 다음 그 밑에 첫 번째 점 줄 그어주세요. 자, 토지등 신청서에 첨부한 서류 중 측량 성과도 제외. 그거 하나만. 자, 지금. 요거 하세요. 여기 다 똑같아요. 우리가 토지등 신청할 때는 측량 성과도 첨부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요거 알아야 돼. 그럼 하나 이유 보세요. 토지등 신청할 때 측량 성과도 첨부를 왜 안 해요? 요거 소관청이 준 서류죠. 소관청이 가지고 있으니까 제출할 필요가 없다. 토지등에 다 걸치는 지문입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점 별표 치고, 자, 위에 어느 하나에 해당 서류를 소관청이 관리하는 경우 소관청 확인으로 제출에 갈음할 수 있다. 자, 요것도 시험에 나오는 지문이에요. 그래서 이거예요. 우리가 토지등 신청을 해야죠. 신청할 때는 서류가 중요해요. 이 서류를 소관청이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제출을 또 할 필요가 없고, 대신에 누구 확인을 받아야 돼요? 소관청 확인받아라 그 말이에요. 우리 시험 나왔지. 시도지사 확인으로 제출에 갈음한다. 그렇게 나오면 X. 그럼 특징은 신규 등록은 지적 측량 해요, 안 해요? 해야 되겠지. 그럼 두 번째는 신규 등록할 때 토지의 표시와 소유자는 누가 결정한다? 지적 소관청이 해야지. 요거 하나 하고 이제. 그래서 또 책에서는 그 4번의 특징이 있죠. 그래서 동그라미 1번과 2번을 묶으시면 돼. 동그라미 1번이 토지의 표시, 동그라미 2번이 소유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제목 이렇게 묶어놓고, 자, 이렇게 하세요. 신규 등록할 때 토지의 표시와 소유자는 누가 결정한다? 지적 소관청에서. 그 다음 이제 정답은 얘예요. 신규 등록은 등기 촉탁 한다, 안 한다? 안 한다. 그럼 이제 또 비교. 자, 우리나라는 이제 하나의 토지에 장부가 등기부도 있고 이제 지적 공부도 있다.
그럼 이제 권리는 뭐가 기준? 등기부. 토지 표시는 지적 공부 기준이고. 자, 그러면 토지 표시가 딱 바뀌었다. 등기 먼저 바꿔라, 대장 먼저 바꿔라. 대장 먼저. 자, 그러면 대장을 딱 바꿔놨어요. 그럼 등기소가 이제 표시 바뀐 거 알아야죠? 알려줘야죠. 여기가 뭐다? 등기 촉탁. 이제 촉탁을 해야 돼. 그래서 흔히 이렇게 표현해요. 토지 이동 발생하면 촉탁한다. 뭐는 제외. 신규등록은 제외. 왜 제외? 아직까지 등기부가 없어요. 알려줄 필요가 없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흔히 이렇게 해요. 신규 등록 시험 나오면 정답은 예요. 등기 촉탁 X. 그래서 그거 보시면 되고, 뭐 그 위에 크게 뭐 문제거리 별로 없습니다. 하나 끝났고, 두 번째가 이제 등록 전환이 와야죠. 이 등록 전환은 되게 중요해요. 등록 전환이란 용어 정의 뭐요? 임야대장 및 임야도에서, 그 다음 토지대장 및 지적도. 가운데 밑이죠. 밑 대신에 또는 쓰면 돼, 안 돼? 안 되죠. 이유. 우리나라는 임야장, 임야도가 세트죠. 또 토지대장, 지적도 세트. 언제나 같이 가야죠. 임야대장 및 임야도에서 어디로? 토지대장 및 지적도. 옮겨 등록을 하면 정밀도는 훨씬 좋아지겠지. 한 가지고 또 두 번째는, 자, 사건 하나 보세요. 임야도의 토지를 지적도로 옮겼어요. 이 토지는 원칙은 지목이 바뀌어 안 바뀌어요? 네, 주로 이게 이런 경우야. 뭔가면 내가요, 땅을 사가지고요, 산 샀어요. 산을 개발했어요. 전원주택 부지로. 그러면 임야가 뭐로? 대로 바뀐 경우, 그런 경우. 그래서 원칙은 지목이 바뀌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거 알고 있어야 되고, 그래서 그 다음 이제 그 대상 토지를 별표 하나 치시고, 이후 그 대상 토지에서 1번 지문이 작년에 개정된 개정법률이에요. 1번 지문. 그래서 보세요. 산지관리법 있죠. 건축법 있죠. 그 뒤에 주세요. 단계법령에 따라 개발 행위의 허가를 받은 경우. 그럼 뭔가면 보세요. 법령에 따라서 이제 허가를 받았죠. 그럼 여기는 굳이 임야도에 둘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 그 말이에요. 그때 이제 임야도에서 지적도로 옮기겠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이 말이 와야 돼. 자, 개발 행위에 그 다음에 뭐가 왔다? 허가를 받으면 전환을 시킬 수 있다. 주요 지문이고. 그 다음 이제 2, 3, 4 세 개는 특징이 있어요. 2, 3, 4는요. 지목이 안 바뀔 수도 있어요. 흔히 그렇게 해요. 지목 변경 X. 자, 첫 번째, 2번 보시면, 자, 이렇게 있죠. 대부분의 토지가 등록 전환되고 나머지 토지를 임야도 존치함이 불합리한 때. 뭔가 하면 한 장이 이렇게 임야도 지역입니다. 임야도니까 산이 이렇게 있겠죠. 이제 산이 이렇게 있어요. 여기다 이제 이번에 아파트를 지으려고 국가로부터 인허가를 받고 산을 싹 밀어버렸어요. 다시 산이 있는 지역인데 아파트를 지으려고 인허가를 받고 산을 싹 밀어버렸다. 지목은 뭐? 대. 대인 토지를 임야도에 둘 필요가 없죠. 옮겨 그리겠죠. 여기서 현재 이만큼 토지가 사업이 제외가 됐어요. 이것만 따로 임야도를 그릴 필요가 없다. 어떡하죠? 이 토지는 지목이 임야인 채로 지적도로 옮겨주겠다. 그 말이에요. 여기. 그래서 다시 보세요. 대부분 토지가 등록 전환되고 나머지 토지를 임야도 존치 및 불합리한다. 그 말입니다. 이건 이제 줄여서 저렇게 해요. 줄여서 도면의 통일성. 그래서 이제 흔히 가끔 뭐 중개하시는 분들 만나보면 가끔 그런 얘기예요. 토임, 토임 그래요. 토임이 뭘까요? 그게 이거예요. 토지대장 올라간 임야인 토지. 그걸 그렇게 불러. 토임이라고. 그럼 이제 세 번째는 임야도에 등록된 토지가, 그럼 줄그세요. 사실상 평지변경이 되었으나 지목 변경할 수 없을 때. 자, 뭔가 주로 이제 이렇게 해서요. 이 토지가 지목이 임야예요. 자, 임야를 대로 쓰고 있어요. 그럼 대로 바꾸면 되겠죠. 여기서 요만큼. 여기 현재 이제 우리 흔히 알고 있는 개발 제한구역, 그린벨트 함부로 지목 바꿀 수 없다죠. 그럼 보세요. 만약에 똑같은 케이스예요. 이런 사건에서 여기 그린벨트가 있더라. 이것도 굳이 그냥 옮겨 그려줍니다. 옮겨 그려주는데 지목은 바꿀 수가 없겠죠. 임야 그대로. 그럼 또 하나가 이제 도시관리 계획상, 도시군관리 계획상. 자, 그럼 현재 우리나라는 이렇게 해요. 임야도 지역은 아직까지는 읍면적이 많아요. 이번에 이제 읍면적을 잘라서 요만큼을 도시로 편입을 시켜요. 문제는 요거죠. 보세요. 읍면적을 잘라서 도시로 편입을 시키면 요 토지는 지목이 뭐로 바뀔지를 알아야 몰라요. 아직은 몰라요. 어떻게? 임야인 채로 그냥 옮겨놓고 나중에 계획이 나오면 바꿔줘라 그 말입니다. 포인트. 도시군관리 계획상. 포인트는 요 세 가지는 지목이 안 바뀔 수도 있다 그 말입니다. 꼭 바뀔 필요는 없다 그 뜻이에요. 앞으로 1번 좀 주의하셔야 돼요. 개정법률이기 때문에 한 번쯤 나올 거예요. 꼭 요 말이 와야 돼요. 개발행위 허가를 어떻게 했을 때? 받았을 때. 허가를 받으면 그때 이제 전환시킬 수 있다. 그래서 대상 토지는 한번 잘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등록 전환은 신청 의무기한 얼마? 또 60일의 의무기한이 있고 서류 파트는 별 문제 없고요. 그 제일 끝에 문장 디귿번 또 나왔죠. 위의 서류를 소관청이 관리하는 경우 누구 확인으로? 소관청 확인으로 제출에 가름한다.
다음 특징을 봐야죠. 특징. 자, 등록 전환은 지적 측량 한다 안 한다. 지적 측량 꼭 해야 돼. 꼭. 자, 이유. 임야도의 토지를 지적도로 옮겼죠. 축척이 바뀌어요. 면적의 증감이 있을 수가 있다 그 말이지. 측량은 꼭 해야 되고. 그 다음 또 전환을 시키면 장부가 4개 있죠. 장부 4개를 다 보관할까요? 이제 뭐는 필요 없다. 뭐 필요 없지. 등록을 말소. 또 하나 제가 등록 말소 그랬죠. 그럼 얘들은 진짜 없애버려요. 서고에 보관해요. 서고에 보관합니다. 그거 알고 있고. 그 다음 이제 저 정답은 얘예요. 자, 등록 전환 시에 면적의 증감이 있더라. 비교 여기. 자, 전환시킬 때는 측량을 꼭 해야죠. 측량을 하면 옛날과 지금에서 면적의 증감이 발생할 수가 있다 없다? 있다. 근데 면적 증감이 오차 허용 범위 이내일 수도 있고 오차 범위를 초과할 수도 있어요. 비교. 면적 증감이 오차 허용 범위 이내. 이내라는 말은 증감이 커요, 작아요? 작죠. 자, 그럼 자, 보세요. 차이가 안 커요. 그럼 굳이 옛날 면적 바꿀 필요가 없다 그 말이에요. 그때 이제 새로운 면적을 그냥 적어주면 끝나. 바꿀 필요가 없다 그 말이에요. 이게 이제 허용 범위를 초과해요. 초과란 말은 차이가 크죠. 그럼 문제는 장부 두 세트가 내용이 틀리면 돼요, 안 돼요? 안 되겠죠. 그때는 옛날 장부를 먼저 정정을 하고 임야대장, 임야도를 직권 정정을 하고 옮겨서 적어줘라 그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요 문장, 여기가 이제 정답으로 뜨는 지문이에요. 그래서 책 좀 보세요. 그래서 이제 그 꼭대기에 동그라미 3번 별표 딱 치고 뭐 제일 위에 동그라미 3번. 자, 임야대장 면적과 전환될 면적의 차이가 오차 허용 범위 이내인 경우 이내 동그라미 치고 그때는 등록 전환될 면적이죠. 자, 될 면적을 전환 면적으로 결정하고 그럼 밑에서 이제 허용 범위를 초과 동그라미 치고 초과하는 경우에는 임야대장의 면적을 소관청이 직권 정정한 후 전환하여야 한다. 뭔가면 요걸 먼저 정정을 하고 옮겨서 적어라 그 말입니다. 그래서 이제 재밌는 거는 요 등록 전환 시험 나오면 언제나 정답은 예예요. 애석하게도 작년에 나와버렸어. 작년에 이거 단독 문제였어요. 허용 범위를 초과하는 경우 정리 방법을 이렇게 시험 나왔어요. 또 지우지 말고 근데 이제 꼭 알아야 돼요. 가장 이제 주요 지문.